안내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간지표 휴먼인덱스 채널의 휴덱스입니다. 와, 이번 주 한 주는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회사 생활이 너무 바빴어가지고 저번 주부터 해드렸던 코스피 시총 30위권 우량주 현황에 대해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금요일이 되어서야 한번 총정리를 해드리게 되네요. 제가 왜 바빴는지는 사실 다들 궁금하지 않으실 테니까 우선 각설하고 이제 본 내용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2일 금요일 기준 이제 코스피 시총 30위권 우량주 현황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오늘 많이 내렸죠? 이제 하락의 시작인지 건강한 조정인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오늘 딱 일어나서 미장 확인하자마자 심장이 뛰더라고요. 이렇게까지 3월 달에 내리는 이후로는 이렇게까지 많이 내린 걸 처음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출근하는 그 와중에도 걱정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는 굉장히 양호했습니다. 오늘 장중엔 2100 아래까지 가기도 했는데 어쨌든 이제 장 마감 기준으로 44포인트 내린 2132포인트까지 올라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11포인트 내린 746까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 수급 같은 경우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죠. 기관이 오늘 좀 사줬으면, 오늘 같은 날 증시안정기금을 좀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웠던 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나름 미국 이런 데에 비해서는 방어를 잘한 것 같습니다. 환율 같은 경우에는 7원 50전이 올라서 이제 다시 1200원 위로 올라갔고요. 중국 위안화 같은 경우에도 아직 이제 달러 비율이 이제 7달러 위쪽을 좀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총 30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자료에 비해서 조금 업데이트를 한 부분이 있어요. 그 설명드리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이제 6월 4일, 그러니까 지난번 방송분의 시총 순위가 그대로 기록되어 있고요. 이제 그 옆에 이제 6월 12일, 오늘의 시총 순위가 쭉 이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오늘 거 같은 경우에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제 오늘이 이제 4위인데 이걸 빨간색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보다 이제 순위가 올라간 이런 줄을 이제 빨간색 굵게 처리해 놨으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자면 이제 셀트리온이 6위에서 4위로 올라갔고요. 이제 카카오가 10위에서 9위로 올라갔네요. 그리고 삼성물산이 13위에서 12위로 올라갔고요. SK가 많이 올라갔네요. 17위에서 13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NC소프트가 16위에서 15위로 올라갔고요.
삼성 SDS가 22위에서 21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LG전자가 26위에서 25위로 올라갔고요. 삼성전기가 29위에서 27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삼성생명, 화재, 하나금융지주 이런 금융주들이 조금 떨어지면서 반사이익으로 올라갔다라는 느낌을 조금 지울 수가 없기는 하네요. 그리고 이제 사명에 보면은 또 이렇게 빨간색 굵게 해놓은 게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코스피가 좀 크게 하락했잖아요. 특히나 이 코로나 관련된 재확산이라는 걸 가지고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오른 종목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코로나로 인한 조정이 있을 때 조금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요런 종목들이 될 것 같아서 오늘 떨어지지 않고 오른 종목들을 이렇게 빨간색 글씨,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네이버, 카카오 요렇게 제약이나 IT, 언택트 관련된 게 있었고요. SK도 조금 올랐더라고요. SK는 왜 올랐죠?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이제 5가지밖에 오르지 않았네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약과 이제 IT 언택트 요런 게 많이 올랐으니까 다음번에 이제 조정이 사실 올지 안 올지는 명확히 알 수 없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거는 예측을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고, 조정이 왔다면 또는 조정이 오지 않았다면 그 각각의 경우의 수를 두고 이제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조정이 왔다라는 가정하에 본다면 그때는 이제 우량주 중에서는 요런 제약이나 언택트 관련된 것들을 매수를 해 주시면은 요게 성장성, 특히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차후 성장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코로나에 대한 조정에 대한 방어도 강하면서 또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주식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빨간색 굵은 글씨 말고 이제 파란색 굵은 글씨도 있는데 오늘 떨어진 것들 중에서 4% 이상씩 좀 크게 하락한 것들은 파란색 굵은 글씨로 체크를 해뒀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있었고요. 신한지주와 KB금융, SK이노베이션, 삼성생명, 삼성화재, 하나금융지주 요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SK이노베이션 에너지 관련된 주겠죠. 지금 석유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서부 텍사스유 같은 경우에 40달러가 넘어가다가 어제로 해서 36달러 선까지 떨어졌어요. 이제 많이 아무래도 코로나가 다시 확산된다면 이제 예전처럼 이제 수요적인 측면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기름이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요즘에 그 오펙 관련된 잡음들이 또 조금씩 있기 때문에 떨어졌다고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코로나 관련돼서 떨어졌다라고 본다면 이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너지 관련된 주다 보니까 같이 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지금 금융주가 하나같이 다 떨어졌죠. 금융주들이 좀 심각하게 오늘 많이 떨어졌고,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경기가 이제 정상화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제일 그 근간이 되는 게 사실 금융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오르기도 했는데 또 이렇게 좀 코로나가 다시 퍼진다고 하니까 금융주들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 것 같아요. 저도 여기에서 지금 두 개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타격이 조금 컸었는데, 아무튼 또 이제 사실 근데 금융주는 또 안전한 측면은 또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번 달 말에 배당이 있어요. 그래서 관심은 지속적으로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아주 짧은 조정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각각 개별 주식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전고가 62,800원이었고 현재가가 52,300원으로 앞으로 전고까지 20.08%가 더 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20.08%를 기준으로 삼성보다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이 SK하이닉스는 24.41%가 더 오를 수 있죠. 이렇게 많이 오를 수 있는 것들은 요 녹색으로 배경 처리를 해뒀고요. 여기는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이렇게 전고에 비해서 이미 현재가가 더 높아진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예전에는 탈락이라고 해서 제가 아예 데이터를 안 써놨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자료부터는 제가 이제 데이터 값은 다 넣어놨는데 마찬가지로 이 붉은색 배경을 둬가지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량주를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물론 이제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성장을 보고 투자하는 데는 상관없지만 이제 전고 대비 많이 오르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안정적으로 사기 위해서는 조금 이제 투자를 지양해야 되는 그런 부분임을 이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과 마찬가지로 삼성에 비해서 아직 덜 오른 우량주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K하이닉스가 전고가 10만 6천원에서 현재가가 85,200원으로 아직 24.41% 오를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고요. 현대차가 13만 7,500원, 오늘 좀 많이 내렸는데 10만 3,500원이 돼서 이제 32.85%까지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모비스도 이제 자동차랑 마찬가지라서 오늘 좀 많이 내릴 줄 알았는데 생각만큼 많이 내리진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국도 7월이 되면 그 테슬라 같은 차량이 가지고 있는 강점 중에 하나인 자율주행에 대한 법제가 조금 이제 변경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현대차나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출시되어 있는 G80이나 앞으로 출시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기능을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 수소차 관련된 뭐 니콜라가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현대차와 현대모비스는 계속 쭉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25만 3천원, 그리고 현재가가 20만 6천원으로 앞으로 22.82%까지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 같은 경우는 24만 9천원, 그리고 현재가가 18만 6,500원으로 앞으로 33.51%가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제가 포스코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댓글에 그 이유를 물어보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댓글로 조금 더 이제 첨언을 해드렸는데, 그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이게 나쁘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근데 지금 뭐 신한금융 KB라든지 아니면은 현대차도 이제 우량하면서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또는 이제 반사이익, 뭐 유럽이나 이런 데가 셧다운 되면서 이제 자동차 업계가 안 돌아가니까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요런 당장 조금 좋아 보이는 것들에 비해서 이제 철강이라는 이 포스코가 그렇게 더 나은 매력을 안 보이기 때문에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상대적으로 표현한 거지, 뭐 이게 나쁘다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니니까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신한지주, 와, 오늘 많이 내렸어요. 저의 가슴을 아프게 했는데, 이제 신한지주가 전고 41,900원에서 현재가 31,150원으로 이제 앞으로 34.51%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KB금융이 전고 48,700원에서 현재가 34,650원으로 무려 40%가 넘는 이제 전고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아차, 현대차에 비해서 오늘 기아차가 좀 선방을 했는데요. 자, 전고가 44,300원이었고 현재가가 35,000원으로 26.57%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을 보이고 있고요. 자, SK이노베이션이 전고가 142,000원, 그리고 현재가가 115,000원으로 23.48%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이 전고 24만 500원에서 현재가 16만 8천원으로 이제 앞으로 43.15%가 더 오를 수 있는데, 최근에 이제 그 미국과 중국의 뭐 간헐적인, 얘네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싸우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간헐적인 신경전을 계속 하고 있죠. 그러면서 얼마 전에 이제 중국이 한국이 미국 편에 든다면은 엄청난 보복을 할 거다, 뭐 또 이런 뉴스를 내는 걸 이제 제가 봤는데, 아모레퍼시픽은 이제 화장품을 주로 하긴 하지만 어쨌든 중국 그리고 면세 요런 것들에 많이 연관이 되어 있는 만큼 이제 앞으로 오를 여력은 많이 있지만 지금 당장 매수하기보다는 한한령이 어떻게 되는지, 미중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쭉 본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럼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전고 74,700원에서 현재가 46,900원으로 지난번보다 훨씬 갭이 커졌죠. 무려 59.28%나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화재는 전고 22만 9,500원, 그리고 이제 현재가 18만 4천원으로 앞으로 24.73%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을 보이고 있고요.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가 전고가 35,600원, 그리고 현재가가 27,800원으로 이제 앞으로 28.06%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이 방송을 처음 할 때만 해도 하나금융지주가 30위권 안쪽이었는데 이 금융권들이 계속 이제 밀리기 시작하면서 점점 이제 31위로 밀려나서 다시 올라갈 수 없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어요.
금융 같은 거를 보면은 사실은 금리 리스크가 있고, 파월이 22년까지인가요? 22년까지 계속 제로금리를 유지한다고 했고, 특히 그 금융업계들 중에서도 사실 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가 내리면 거기에 맞춰서 다른 이율들이 변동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리에 대한 리스크가 많지 않은데, 삼성생명이라든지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판매했던 고정금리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리스크가, 금리 리스크가 은행에 비해서 훨씬 커요. 왜냐하면은 앞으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기대 투자 수익률은 굉장히 낮은데 이제 줘야 되는 이율들은 막 7%, 8% 되면은 그 갭이 6, 7%가 거기에 되어 있는 그 수익자들이 사망할 때까지 다 줘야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보이고 있기는 한데, 또 하나 조금 이제 신경을 쓸 부분은 지금 생명보험이나 화재보험 요런 이제 보험업계들이 많이 힘들잖아요. 힘든 만큼 좀 큰 기업들이 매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삼성 말고 이제 교보나 한화 이런 것들이 다 M&A 대상으로 나오고 있고, 중소형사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이제 정리가 되거나 팔리거나 이제 외자계 같은 경우는 한국을 떠나거나 이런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렇게 좀 판세가 다 정리가 되고 나서 조금 어느 정도 독과점처럼 돼버리면은 살아남는 기업들은 지금 전체 파이를 나누고 있으니까 그 파이 조각이 적지만 전체 파이를 나누는 개수 자체가 작아지면 파이 크기가 조금 줄어들어도 그 조각 크기는 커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반사이익도 살짝 있을 수는 있다, 그런 이야기가 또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의 승계에 관련된 것도 굉장히 많이 엮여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각각 개별 주위의 옆에 아래쪽 화살표가 되어 있는 것들은 사실 코로나가 발생되기 전에도 내려가고 있던 주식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조금 많이 빠져 있다고 해서 이제 매수를 바로 한다기보다는 왜 그 전에 내리고 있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고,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인 주식이 되겠지만, 그게 해소될 상황이 아니라면은 이게 회복이 된다 하더라도 자체적인 역량이 떨어져서 이제 주식의 복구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라고 이제 좌측에다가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이제 우측으로 조금 가면은 비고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30 이상은 요렇게 올라갈 여력이 30 이상 있다라는 거고, 40이나 50은 그런 내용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 위아래가 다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보면 LG생활건강이 그렇고 여기 한국전력이 그런데, 저번에 한국전력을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댓글에 달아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화살표 위아래가 둘 다 되어 있는 요런 LG생건이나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 전고까지 다 복구를 했다가 요즘에 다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탈락 처리를 했던 부분들이 있는 회사들이고, 요런 회사들에 대해서도 지금 사실 다시 빠지는 게 뭐 코로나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이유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회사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이제 확인을 해봐 주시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주의하시라고 여기 표시를 해뒀고요. 제일 오른쪽에 보면은 관련 주제라고 해서 요것들이 관련되어 있는 산업군이라든지 뭐 관련된 테마 이런 걸 적어놨어요. 이제 삼성전자 같으면 뭐 반도체, 휴대폰, 뭐 이제 네이버 같으면은 언택트, IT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적어놨는데, 제가 요거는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 뭐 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나중에 이걸 가지고 뭐 전고일자로 sort를 뭐 내림차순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전저 대비 상승률로 내림차순을 해본다든지 하면은 뭐 어떤 분야부터 더 빨리 복구가 된 건지, 뭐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어떤 분야부터 좋아지고 있었는지 이런 걸 좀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급하게 방송 전에 추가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에는 이거 말고 이것도 포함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관련된 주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이제 다음 자료 올릴 때는 제가 또 업데이트를 해서 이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시총 상위권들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봤는데, 요 자료는 저번에도 말씀드렸고 이제 올려드렸다시피 그대로 이제 제 커뮤니티 탭에다가 파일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조금 더 이제 보강한 다음에 내일 오전에 요거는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다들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주변 친구들한테 뭐 뿌려도 전혀 상관없는 이제 뭐 자료니까 많이 이제 활용해 주셔서 이제 자산을 불리는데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이제 시장 상황을 한번 쭉 훑어봤는데, 뭐 사실 이게 하락의 시작일지 뭐 그 건강한 조정인지 뭐 그런 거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거는 뭐 사실 명확히 알 수가 없죠. 그래도 제 생각에는 제가 뭐 커뮤니티 탭에 좀 적어놨었는데, 어쨌든 저는 뭐 일종의 조정이 오고 조정을 통해서 이제 연준이 마지막 카드를 꺼내고, 이제 연준이 마지막 카드가 꺼내지면은 어쨌든 다시 반등이 오고, 그 반등이 온 다음에 이제 연준의 마지막 카드가 진짜 실효성이 있는 건지 아닌 건지에 대한 판단, 그리고 그때쯤에 코로나가 재확산되는지 판단에 따라서 그대로 치고 오르는지 뭐 대하락이 올 건지 요런 수순을 따른다고 생각했을 때, 지금 상황은 뭐 어쨌든 뭐 잠깐 조정이 오고 다시 뭐 연준이 많이 조정이 온다면은 연준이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어서 어쨌든 다시 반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그 와중에 이제 뭐 내가 적극적인 투자를 해서 그 조정 구간까지 다 발라먹으려고 뭐 인버스를 산다든지, 아니면은 뭐 잠깐 후퇴해 있기 위해서 현금화했다가 연준 카드를 보고 다시 탄다든지, 아니면은 뭐 연준 카드가 오면은 무조건 첫 반등은 있을 거니까 지금 조정은 견디는 존버를 한다든지 뭐 그런 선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거는 이제 개인들의 전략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거겠죠. 근데 제가 이 자료를 한 번씩 계속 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도 이거를 하면서 어떤 흐름으로 바뀌는지를 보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오늘 같은 날 요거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오늘은 코로나라는 이제 이슈를 가지고 간만에 되게 크게 빠졌잖아요. 장중에 100포인트 넘게 빠졌었는데 요런 날 오른 게 뭔지, 이런 날 더 많이 빠진 게 뭔지, 이런 날 이제 코스피 빠지는 거에 비해서 뭐 같은 수준으로 빠진 게 뭔지, 요런 것들을 지금 미리 체크해 본다면 앞으로 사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한 시나리오가 여러 개 있을 때 한쪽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뭔가를 행동 패턴을 정하는 건 어렵고 그건 위험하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정해놓고 그 각각 시나리오마다 행동 패턴을 정해놓는 게 이제 저는 할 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정이 온다고 하면은 내가 뭐 인버스를 타는 적극적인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상방을 생각하면서 또 이제 주가 방어가 잘 될 것 같은 거는 오늘 같은 걸 보니까 뭐 제약이나 네이버 카카오네. 그러면은 제약이나 네이버 카카오를 조금 더 산다든지, 뭐 오늘 보니까 현대차나 금융이 많이 빠졌네. 그러면은 내가 존버를 하더라도 비중을 현대차나 금융은 좀 줄이고 뭐 네이버를 조금 더 늘린다든지, 이런 판단을 하시기에 이게 되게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런 자료를 꼭 그런 식으로 잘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 제가 이제 뭐 지금 당장 뭐 대폭락이 옵니다. 지금 당장 뭐 큰 조정이 옵니다. 또는 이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건 없지만, 뭐 당연히 그런 능력이 없지만 요런 자료를 통해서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도록은 도움을 드리고 싶으니까 요런 자료를 그렇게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댓글, 그리고 이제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추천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 저녁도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요. 자, 오늘 밤 미장 화끈하게 말아올리기를 기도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